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 아줌마입니다. 저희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지의 기본, 형질변경, 그 다음 용도변경, 지목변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간략하게 알아듣기 쉽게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토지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형질변경, 용도변경, 지목변경에 대해서 좀 알아 쉽게 이해하기 쉽게끔 한번 간추려 봤어요. 그래서 PPT로 만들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가 형질 변경입니다. 형질 변경은 말 그대로 바꾼다는 거잖아. 변경을 시킨다는 건데, 토지를 가지고 절토나 성토, 정지, 포장 이런 매립하는 이런 행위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걸 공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 쉽게 하면 개발인데 어렵지. 이는 절토, 성토 뭐 이래서 하니까, 절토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경지 정리 과정에서 높은 땅과 낮은 땅에 이렇게, 저는 이거를 평평하게 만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평평하게 이렇게 고르는 거를 그냥 절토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정지는 그냥 말 그대로 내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과수원이나 밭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하우스를 하고 있거나 이럴 때 토지 조건을 개량시키거나 어떤 정비하는 작업들을 정지라고 하거든요. 포장 같은 거는 도로면을 보호 강하기 위해서 진짜 포장하는 거는 그거는 다 아실 거고, 성토는 흙을 메운다고 생각합니다. 성토. 이런 얘기 한 번쯤은 들어봤지. 성토는 흙을 돋구는 일입니다. 포장하고 매립은 좀 알아듣기 쉽지. 매립은 그냥 말 그대로 매립을 한다는 거야. 매립하기 좋은데 바닷가나 호수나 그리고 뭐 너비나 그 저지대 같은 경우에 토사로 만들어 가지고 항만 시설이나 어떤 공장, 주택 아니면 농경지로도 조성하게 서는 거거든요. 이렇게 5가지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우리나라는 2003년도에 국토계획법 제정 당시에 선계획 후 개발이라는 국토개발의 원칙을 세워놨어요. 예전에는 우리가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인데, 일제시대에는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거의 이 평지에 다 살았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인들 피해가지고 산 쪽으로 그냥 오막 치나고 살다가 보니까, 또 옛날에는 자동차가 없었잖아요. 사람만 왔다 갔다 하는 좁은 도로만 있으면 그 양옆으로 전부 다 집을 짓고 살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부산은 특히 난개발이 심하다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2003년도부터 선계획 후개발로 국토의 개발 원칙으로 세워놨단 말입니다. 그리고 형질 변경하려는 사람은 반드시 국가의 형질 변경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아주 미세한 50cm 정도의 경미한 이런 행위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형질 변경 허가는 개발 행위 허가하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질 변경 허가는 도로포장공사 허가나 공유 수면 매립 허가와 같은 독립적으로 할 수 있으나 대개의 경우는 건축 허가, 농지전용 허가, 산지전용 허가에 포함되어 일괄 허가로 취급하거나 법으로 인허가를 어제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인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그 말입니다. 이해가 좀 되시지요? 그리고 용도 변경. 기존에 서고 있는 용도를 바꾸는 거를 용도 변경이라고 합니다. 용도 변경은 토지와 건축물 모두 다에 해당을 하거든요. 부동산 현행법상 주 용도에 따라 분류하고 있는데 토지의 경우는 토지 대장을 작성할 당시 주 용도에 따라 필지별로 지목을 부여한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나라는 땅마다 지목이 다 있다는 거예요. 논, 밭, 임야, 과수원, 주차장 뭐 여러 가지 있는 거를 28개로 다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목이 다 적힌다는 거예요. 건축물 대장을 작성할 때지 그 주 용도, 승인 허가받은 대로 따라 또 29개 건축물로 분류한다. 지목도 28개가 있지만 건축물에는 29개가 있다. 이건 무슨 말이냐? 건축물에 대한 어떤 용도들이 다 있다는 거예요. 학교는 학교의 용도, 그리고 다가구 주택, 단독주택 이런 것들이 다 용도가 29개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당초에 정해진 부동산의 주 용도를 소유자나 사용자가 변경하는 것을 용도 변경이라고 합니다. 용도 변경은 소유자가 사전에 국가의 허가 신고 등의 절차를 꼭 밟아야 됩니다. 만일에 사전 허가가 없이 마음대로 상태나 구조를 바꾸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할 경우에 불법 형질 변경, 불법 용도 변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미세한 거 아닌 이상은 우리나라는 또 그런 법칙이 있는데 뭐 집 옆에 담 옆에 조그마한 창고 하나 좀 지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지붕을 세워버리면 용도 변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용도 변경에 의해 가지고 관할청에서 나와가지고 이거 왜 이렇노? 아니면 이웃에서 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나는 엄청나게 큰 벌금을 매게 된다는 겁니다. 금액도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용도 변경할 때는 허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지목 변경. 지목 변경은 지적 공부에 등록된 지목을 다른 지목으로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행정상으로 바꾸는 거예요. 만약에 전이었는데 내가 형질 변경을 시켜가지고 대로 바뀌었다. 그러면 대로 바뀌면서 서류상으로 바꾸는 거를 지목 변경이라고 합니다.
지목을 변경할 때 여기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관계 법령에 따라 토지 형질 변경 공사가 끝나 준공한 경우, 토지나 건축물의 용도를 변경한 경우, 도시개발 사업 등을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하여 사업 시행자가 공사 준공 전에 토지 합병을 신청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지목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형질 변경과 용도 변경, 지목 변경의 차이에 대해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되는지, 안 그러면은 개발 비용이 발생하는지를 쭉 아주 그냥 알아보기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개발행위 허가의 일종이다. 형질 변경도 똑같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지목에 따라 농지 전용 부담금과 산지 전용 부담금, 초지 전용 부담금 등을 부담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사와 공시 면적에 따라 개발 부담금도 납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돈 드는 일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용도 변경은 이미 정해진 용도를 변경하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지 행정상의 일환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용은 어떻게 되는가? 직접적인 개발 비용은 들지 않는다. 행정 절차를 밟는 직접적 비용은 아니지만 측량 설계 비용, 건축 구조 변경 등의 비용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목 변경입니다. 지적 공부에 기재한 지목을 바꾸는 국가 행정입니다. 이는 개발행위와 아무 상관, 국가에서 행정적으로 처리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직접적인 개발 비용 들지 않습니다. 행정 절차를 밟는 직접적인 비용은 아니지만 형질 변경 공사나 건축공사 등 관련 개발 비용은 든다는 겁니다. 쉽지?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그리고 형질 변경과 용도 변경, 지목 변경의 삼각관계인데에 형질 변경으로 토지의 용도 변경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리고 형질 변경 공사의 준공만으로 토지의 지목 변경이 일어날 수 있다. 있습니다. 다 형질 변경으로 인해 가지고 지목 변경도 되고 용도 변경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밭에 토목공사와 포장을 하여 주차장이나 주기장, 주기장이 뭐냐 하면은 포크레인이나 어디 왜 지역에 가면은 막 큰 트럭 이런 거 막 대가 있죠. 그런 거 보고 주기장이라고 합니다. 야적장 만드는 경우에는 종전의 지목인 밭이 잡종지로, 저는 좀 헷갈리더라고요. 잡종지도 헷갈리고 나대지도 헷갈리는데, 나대지나 잡종지는 저는 비슷하게 그냥 보는데 잡종지로 지목 변경이 된다는 거예요. 아무거나 다 해도 된다는 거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나 형질 변경만으로는 지목 변경이 아니 된다는 거예요.
건축물 건축이나 공작물 구축공사 등에서 형질 변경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지만 논, 밭 등 농지의 농지 전용으로 전원주택을 짓거나 산지 전용으로 임야에 창고를 짓는 경우 등에는 형질 변경은 필수적으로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체크를 해주시고요. 용도 변경으로 지목 변경이 가능할까? 가능한 것도 있고 그대로 써도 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 놨거든요. 자, 첫 번째로는 농촌의 단독주택을 음식점이나 모텔로 용도 변경을 시키도 부지의 지목은 대지에서 변동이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숙학원, 교육연구시설을 내가 경매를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요양원을 차린다. 이것도 지목 변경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는데 창고를 쓰던 거를 공장으로 바꾼다든지 단독주택을 교회라든지 종교의 어떤 용도 변경을 했을 때는 지목 변경을 해야 됩니다. 듣고 보면은 형질 변경이나 용도 변경이나 지목 변경이 되게 쉬운데 어렵게 이렇게 풀어놔서 가지고 몇 번 읽어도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부동산 용어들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한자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그러는 건데 저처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형질 변경, 용도 변경, 지목 변경 이런 거를 이해만 하고 계시면 돼요. 아, 형질 변경을 시키면 되도록이면 허락을 다 맡아야 되는 거구나. 또 용도 변경 같은 경우는 내가 식당을 하고 있는데 모텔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지목 변경을 안 해도 되는 거. 용도 변경에 의해서 지목 변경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는 거와 안 되는 걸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관할청에 가가지고 물어보는 게 제일 속 편합니다. 골치 하나 머리 하나 아프고. 근데 이 정도로 얘기로는 듣고서 이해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형질 변경, 용도 변경, 지목 변경만 조금 이해하시면은 부동산의 어느 정도 기본은 다 이해했다고 해도 좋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